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다음 등식을 만족할 때, 그러면 k에 관한 항등식이 돼야 하므로 x-y-1은 0이 돼야 하고 x 플러스 2y-4도 0이 돼야 되겠죠. 연립하면 x는 2, y는 1, 즉 정점 2,1을 지나는 무한히 많은 직선을 의미하는 항등식이 됩니다. 여기서 Q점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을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오직 하나의 직선이 나타나게 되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두 점의 좌표가 주어졌기 때문에 먼저 기울기를 구하고 공식에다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그리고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표준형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여러 절차를 통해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나타냈는데요. 다음으로는 좀 더 간결하게 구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배워보면 k값에 관계없이 다음 방정식을 만족하고 점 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1번 결국 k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뜻이고요. 점 Q 3, 마이너스 2를 x와 y에 대입한 다음 전개를 해서 정리해주면 k가 1이 됩니다. 이때 구해진 k를 원식에 있는 k에다 그대로 대입해서 전개를 해서 정리해주면 직선의 방정식은 x-2y-5는 0이 됩니다. 2번 k에 관한 항등식의 점 Q 1,3을 x, y에 그대로 대입한 다음 정리를 해주면 k가 마이너스 5, 그렇다면 이 k값을 원식 k에다가 대입해서 정리를 해주면 직선의 방정식은 3x-2y 플러스 3은 0이 됩니다.